찬송가 삼백이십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이십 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이 자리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우리 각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먹고 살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을 향해서 달려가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 부르심을 성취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이 시간에 오늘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경험하며 주님을 맛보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말씀은 민수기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민수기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 한 절씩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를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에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밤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그들을 위하여 양떼와 소떼를 잡은들 족하오며 바다의 모든 고기를 모은들 족하오리이까. 모세가 나가서 여호와의 말씀을 백성에게 알리고 백성의 장로 칠십 인을 모아 장막에 둘러 세우매 그 기명된 자 중 엘닷이라 하는 자와 메닷이라 하는 자 두 사람이 진영에 머물고 장막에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나 그들에게도 영이 임하였으므로 진영에서 예언한지라. 택한 자 중 한 사람 곧 모세를 섬기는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말하여 이르되 내 주 모세여 그들을 말리소서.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진중으로 돌아왔더라. 백성이 일어나 그날 종일 종야와 그 이튿날 종일토록 메추라기를 모으니 적게 모은 자도 열 호멜이라. 그들이 자기들을 위하여 진영 사면에 펴두었더라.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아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아멘. 예, 우리는 어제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과 그리고 고기를 먹고 싶어하는 탐욕으로 인해서 불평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러한 불평은 단지 몇몇 사람들만의 문제가 아니고 온 백성이 불평했다라고 어제 본문이 말하고 있습니다. 백성의 불평을 들은 모세는 자신에게 지워진 짐이 너무 무겁다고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 수 있는 칠십 명의 장로들을 뽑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칠십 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이 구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이가 많은 노인 중에서 칠십 명의 장로를 세우라라고 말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노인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그 이후에 나오는 장로로 세우라라고 말했다, 말할 때 장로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장로들이 처음 세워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는 이미 장로들이 세워져 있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애굽에 돌아갔을 때 모세는 백성들의 장로들을 자주 모으고 그들에게 기적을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그들과 대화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을 때 이스라엘의 장로 칠십 명이 산에 올라가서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 먹고 마셨더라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육 절에 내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칠십 명이라고 말합니다. 곧 하나님은 이미 세워져 있는 장로들 중에서 백성들을 이끌 수 있는 장로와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사람 칠십 명을 뽑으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뽑은 칠십 명의 장로들은 이미 백성들이 자신들의 지도자로 그리고 자신들의 장로로 선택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 중에 장로가 몇 명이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그런데 이미 세워져 있는 장로들 중에서 네가 보기에 백성들이 이끌 수 있는 지도, 그런 능력과 지혜를 갖춘 사람들 칠십 명을 뽑으라라는 것입니다. 그 모세가 지금 뽑고 있는 이 칠십 명의 장로들은 모세가 보기에 이미 백성들을 이끌 수 있는 지혜를 가진 사람, 모세가 인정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지혜만으로는 충분히, 충분하지 않다라고 여기시고 그들에게 모세에게 임했던 성령을 그들에게도 주십니다. 십칠 절에 보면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칠십 명의 장로들에게 성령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은 그들에게 성령을 주신 이유는 그들이 모세와 함께 백성들의 짐을 담당하게 하려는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백성들 중에서 인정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이미 지혜를, 지혜를 가지고 있었고 지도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백성들의 문제를 판단, 해결할 수 있는 판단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들에게 그들이 가지고 있는 천성적인 지혜, 천성적인 판단력을 뛰어넘는 하늘의 지혜를 그들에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지혜를 사용하여서 공동체를 섬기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천성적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난 지혜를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지혜만으로는 부족하다라고 생각하셨습니다. 보다 더 백성들을 공의롭게 다스리고 백성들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성령을 그들에게 부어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때로는 우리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나은 장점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우리가 가진 장점을 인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는 지혜, 그리고 내가 생각하기에 다른 사람들보다 더 나은 것처럼 느껴지는 나의 장점, 그것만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일들을 온전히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우리가 가진 장점을 뛰어넘어 하늘에서부터 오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름 부으심이 있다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때로 우리들은 우리들이 가진 장점 때문에 교만해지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이 가진 장점 때문에 교만해지는 사람들은 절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더 큰 지혜, 더 큰 능력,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름 부으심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장점을 뛰어넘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름 부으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겸손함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기름 부으심을 사모해야 합니다. 세상에서 어떤 사람도 가진 적이 없는 지혜를 가진 사람은 솔로몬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지혜가 없음을 인정하고 지혜를 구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받기 이전부터 그는 지혜로운 사람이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을 보면 다윗이, 다윗은 자신이 죽기 전에 솔로몬에게 그가 처리해야 할 몇 가지 일들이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때 다윗은 솔로몬에게 네 지혜대로 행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이 장 구 절에도 보면 다윗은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그에게 행할 일을 알지니. 성경은 두 번에 걸쳐서 다윗은 솔로몬에게 네 지혜대로 행하라, 너는 이미 지혜 있는 사람이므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볼 때 솔로몬은 이미 다른 사람들보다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자신이 가진 지혜로 인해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이 가진 지혜로는 백성들을 제대로 이끌 수 없다라는 겸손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자신의 우둔함을 고백하며 지혜를 구하였고, 그리고 자신의 지혜를 뛰어넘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받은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상황에서 감당해야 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교회에서 섬기기도 하고 공동체에 속하면서 공동체를 섬기고, 그리고 가정에서 그리고 자녀들을 섬기기도 합니다. 그리고 직장 생활 속에서도 우리에게 주, 주어지시, 주어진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기도 합니다. 우리 중에 누구도 지금 우리가 가진 지혜, 우리가 가진 능력만으로 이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비록 천성적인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에게는 이것을 뛰어넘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기름 부으심을 필요로 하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그 은혜를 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솔로몬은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여서 그 지혜를 얻었습니다. 성경은 우리들에게 지혜가 필요한 자들, 능력이 필요한 자들, 기름이 필요, 기름 부으심이 필요한 자들은 하나님께 구하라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지 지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우리에게 무엇인지 부족한 걸 알고 겸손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은 지금 우리들이 가진 은혜를 뛰어넘는 더 큰 은혜를 우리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들이 가진 것뿐만 아니라 더 크고 넘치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지금 우리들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충성스럽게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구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세워주신 이 자리에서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은혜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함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보다 더 큰 열매를 맺어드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겸손함을 주시옵소서. 때론 우리가 가진 장점, 때론 다른 사람들이 인정하는 우리의 장점이 하나님 더 큰 은혜를 삼, 더 큰 은혜를 받은, 받는 장애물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가진 것으로 교만하지 아니하고 항상 주님 앞에 겸손하여 그보다 더 큰 은혜, 우리를 위해서 예비되어진 더 큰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항상 겸손하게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가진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기름 부으심 안에서 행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더 큰 열매를 맺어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